2번 문제, 2번 문제. 2번 문제가 뭐냐면 상 2번이야. 제곱 S 이 문제를 왜 선택했냐면 이거는 기출하고 전혀 상관이 없어. 나온다면 점수 주는 문제도 등장할 수가 있는데 이 구조는 이제 학년이 올라가면 무조건 알아야 돼서 이 문제를 했어. 자, 여기 보면 개념 설명을 한번 해볼게. <clears throat> 그래서 바로 이어질게. Ax 제곱 bx c는 0, 이런 2차 방정식에서 두 근은 우리가 알파하고 베타라고 하잖아. 그러면 알파 더하기 베타는 뭐냐 하니까 여기 2차항 계수 분의 요거 1차항 계수 부호를 반대로 해주면 돼. 얘를 적어주고 얘를 적어주고 부호를 반대로 해주면 돼. 요거 기억해라는 말이지. 그 다음 둘이 곱했는 거는 a분의 c가 됐어. 오케이? 요거를 먼저 기억을 해야 돼. 그 다음에 이제 왔다 갔다 조금 그려볼게. 공식이 뭐냐면 지금 이라는 것들 다 기억해야 돼. 선생님이 동그라미 적어볼게. 1번, 2번, 3번. 알파 더하기 베타의 제곱이란 공식은 이제는 외워야 돼. 알았지? 그래서 한 문제에서 정확히 알파 제곱 2배 알파 베타 이렇게 되고 4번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은 알파 제곱 마이너스 2배 알파 베타 베타 제곱. 선생님 이런 게 어떻게 나왔어요? 이렇게 말하면 요건 일단 기억을 좀 해줘. 이런 건 어떻게 나왔어요? 하면 어려울 건 없어. 왜 그러냐면 알파 더하기 베타가 제곱이라는 건 두 번 곱해졌다는 뜻이거든. 이렇게 전개하니까 알파 제곱이 생겼고 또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베타 제곱 생겼잖아. 얘랑 분배법칙 하나하나 다 해주고 하나하나 다 해주는 거지. 얘랑 곱하니까 알파 베타, 얘랑 곱하니까 베타 알파인데 2 곱하기 3이나 3 곱하기 2나 같잖아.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야. 중간에 여기 더하기면 여기 더하기 되고 <clears throat> 중간에 여기 빼기면 빼기가 돼. 그 다음 이건 이제 써서 기억을 해야 돼. 5번 포기하지 마. 이런 알파 더하기 베타가 나와 있는데 알파 빼기 베타 이런 걸 물어보면 알파 더하기 베타와 알파 빼기 베타의 관계야, 관계. 여기서 이런 문제가 언급이 되지. <clears throat> 둘이 어떤 관계가 있는지 잘 봐봐. 얘랑 얘가 이거지. 얘랑 같아지려면, 천천히 같아지려면 여기 빼기 2알파 베타가 빼기 2알파 베타가 없어져야 돼. 빼기 2알파 베타를 여기 없애주는 방법이 여기다가 얼마? 더하기 2알파 베타를 하는 거야. 그러면 여기는 또 더하기 2알파 베타가 생기잖아. 쉽게 말해서 한번 적어볼게. 여기서 더하기 2알파 베타가 생기고 여기는 마이너스 2알파 베타가 생긴다는 거야. 얘가 없어지고 더하기 2알파 베타가 되어야 되니까 뒤에다가 4알파 베타를 해주는 거야. 또 요거를 변형하면 어떻게 되냐면 알파 더하기 베타의 제곱에서 얘를 이항하면 내려. 이거는 구조를 정확히 알아야 돼서 선생님이 이렇게 촬영을 하는 거야. 천천히. 보기에 많을 것 같지만 중학생 때도 이런 거를 다 일단은 외우라 그래. 외우라 그래. 기억을 해야 돼. 많이 쓰다 보면 기억하는데 그래서 항상 이 문제는 계속 보고 이런 형태를 다 알아야 돼. 자, 봐봐. 또 여기는 2알파 베타가 생기는데 마이너스 2알파 베타가 생겨야 되니까 두 개 없애주고 또 두 개 더 빼줘야 이렇게 되는 거지. 천천히 한번 생각해보고 안 되면 얘기를 해줘. 오케이? 자, 일단 이 6개 말면 이 문제들을 풀 수 있어. 자, 해보자. 아, 맞다. 요거 변형 있는 것도 해야 되겠네. 3번. 3번의 변형이야. 3번 다시라고 할게.
여기서 뭐만 물어보냐면 얘만 물어봐. 얘만 물어본다는 거지. 뭐야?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이 뭐야? 이렇게 물어본다면 얘를 그냥 일로 넘겨주면 돼. 얘만 물어보면 얘를 일로 넘겨주면 되잖아. 제곱 마이너스 2배 알파 베타. 자꾸 적으면서 외워지는 거야. 한 번에 하지 말고. 그래서 동영상을 여러 번 보러 가는 거야. 이런 것들은. 맞지? 이렇게 돼서 한 세 번, 네 번. 그리고 보다 보면 자있게 돼. 그리고 손으로 적어보고. 그 다음 <clears throat> 4번 다시 해서 똑같아. 알파 제곱 베타 제곱. 그래서 알파 제곱 베타 제곱을 표현하는 방법이 두 가지. 이렇게 한글로 적어. 알파 제곱 베타 제곱을 표현하는 방법이 두 가지. 더하기를 할 때랑 빼기를 할 때. 그럼 중간에 부호는 더하기로 바뀌어져야 되겠지. 일단 나오는 것들만 이렇게 얘기를 하자. 오케이? 자, 천천히 해볼게. 저기 1번 문제를 한번 풀어보자. 1번 문제. 알파 제곱 베타 제곱은, 자, 일단 여기서 근과 계수의 관계 여기다 접목시키는 거야. 밑에 작게 적게 A고 B고 얘가 C가 되는 거지. 됐지? 알파 더하기 베타는 A분의 2분의 부호 반대. 부호 반대. 2 적고 4 적은데 부호를 반대. 됐지? 그 다음 알파 베타 곱히는 건 얼마야? 2분의 A분의 부호 그대로. 이렇게 된다는 거야. 되겠니? 그럼 해보자. 요게 어느 공식이냐면 지금 우리가 더하기하고 곱하기를 하잖아. 더하기하고 곱하기를 하면 3번 다시 공식을 이용하는 거야. 어떻게? 아, 알파 더하기 베타를 제곱해줘라. 그 다음에 빼기 2 알파 베타를 해줘라. 그러다 보니까 알파 베타가 여기서 마이너스 2지. 마이너스 2를 제곱해주고 2배 되고 알파 베타 곱했는 게 얼마야? 마이너스 2분의 3 괄호 해주고, 그럼 계산하면 4가 되고 여기가 3 되겠지. 부호는 플러스 되고 마이너스가 두 번 곱해졌으니까 플러스 되고 3 되니까 정답은 7 이렇게 되는 거야. 되겠니? 천천히 반복해서 봐봐. 두 번째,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이야. 는 몇 번 공식이냐면 이 둘의 관계지. 이 더하기를 알고 있잖아. 그럼 얘를 구할 수가 있어. 자, 5번 공식이야.
식을 이용할 거야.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은 알파 더하기 베타의 제곱에다가 부호 반대로 빼기 4 알파 베타가 된다는 거지. 공간이 좀 협소해서 여기 다 적어야 되니까 좀 봐줘. 하니까 알파 더하기 베타는 마이너스 2의 제곱에다가 4가 되고 또 마이너스 2분의 3이었지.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되고 4 되고 6이 되어서 10이 되겠네. 빨리 하니까 어떻게 너무 빠를 때는 배속을 조금 천천히 해서 하나라도 정확히 알고 가자. 됐니? 세 번째야. 무조건 앞으로 요런 걸 나오면 통분해, 통분. 통분. 선생님 통분하는 거 예를 한번 들어볼게. 최소 공배수니까 여기다가 3을 곱하고 여기다 3을 곱하고 여기다 2를 곱하고 여기다 2를 곱하는 거지. 그럼 어떻게 돼? 6분의 6분의 되니까 6분의 3의 제곱 더하기 2의 제곱. 계산하면 되겠지. 예를 들어봤어, 예를. 자, 이제 해보자. 무조건 저런 거 나오면 통분해라. 알파, 베타, 베타, 알파가 되니까. 그럼 여기다가 베타를 곱하고 베타를 곱하니까. 여기는 알파를 곱하고 알파를 곱하니까. 베타, 베타, 알파, 알파를 곱하니까. 얘가 알파, 베타분의 알파 제곱, 베타 제곱. 선생님이 순서를 바꿔 적었어. 더하기 빼기는 순서 바꿔 적어도 상관은 없지. 2 더하기 3이랑 3 더하기 2랑 얘들 둘이 어차피 분모가 같으니까 순서를 바꿔 적었어. 자, 해보자. 알파 제곱, 베타 제곱은 1번이야, 1번. 1번에서 답이 나왔어. 7이라고 나왔지. 7이 되고 알파 베타는 마이너스 2분의 3이야. 자, 이러면 또 계산을 어떻게 하냐면 7은 1분의 7이잖아. 1분의 7이잖아. 1분의 7. 그래서 안에 거 두 개를 먼저 곱해. 그거를 분모에 적고 그 다음에 밖에 두 개를 곱해서 분자에 적어. 7은 1분의 7 해주고 안에 거 1하고 3을 곱하면 3, 2하고 7을 곱하면 14인데 부호가 마이너스니까 이렇게 돼. 어때? 할 수 있어? 시간이 좀 걸리겠지만 할 수 있어. 네 번째 거야. 저런 건 할 수가 없어. 그래서 무조건 전개를 하는 거야. 뭐가 안 풀릴 때는 일단 풀어봐. 풀면 알파 베타가 되고 마이너스 알파가 되고 마이너스 베타가 되고 하나는 다 풀어줘야지. 얘를 이렇게 두 번 곱하고 얘를 두 번 곱하고 이래 되겠지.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로 묶어내면 1이 된다. 알파 베타는 마이너스 2분의 3이었어. 얘는 마이너스 2였지. 마이너스 2인데 앞에 2를 붙이니까 2가 되고 더하기 1이 되니까 3 마이너스 2분의 3. 숫자는 자유롭게 분모를 만들 수 있어. 2라 해주면 여기다 얼마? 1분의 3이니까 여기다 2를 곱하면 여기도 2를 곱해야 되니까 6이 되겠지. 정답은 2분의 3. 이렇게 해줘야 돼. 알겠니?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접목시킨다. 알겠지? 해보고 안 되면 얘기하고. 요 문제풀이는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